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8절 아가페 사랑을 훈련하다. 하나님 나라는 사랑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사랑의 삶을 훈련해야 하지요. 하나님 나라의 사랑은 아낌없이 베푸는 아가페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겨주시고 모든 것을 아낌없이 은사로 주셨듯이 우리도 아가페 사랑을 훈련해야 되지요. 39절입니다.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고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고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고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아가페 사랑은 사람의 감정과 의지로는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아가페 사랑이 가능하겠지요. 누구나 오른뺨을 맞으면 같이 싸우려고 하지 상대방을 이해하면서 왼편까지 돌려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은혜를 받아야 다른 사람을 이해하면서 맞서 싸우려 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려고 하면 그것보다 훨씬 비싼 겉옷까지도 줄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은혜를 받은 사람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나도 피곤한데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면 속으로 투덜거리며 마지못해 갈 수는 있겠지만 자원하여 십리까지 가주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기쁨으로 십리를 동행하라고 하셨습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훈련, 아가페 사랑을 훈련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는 마귀가 하는 짓을 하겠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성품을 살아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거짓말을 하고 죄를 짓는 것은 마귀를 따르는 자들에게 익숙한 것이듯이 아가페 사랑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익숙함이 되어야 하겠지요. 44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라. 아멘. 주 예수님은 친구나 가족뿐 아니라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하셨고 박해하는 자가 있으면 대적하지 말고 기도해 주라고 하셨습니다.
원수까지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아가페 사랑이 나타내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 아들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해를, 태양빛을 악인과 선인에게 골고루 비춰주시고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시듯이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랑하는 자도 사랑해야 되지만 원수도 사랑해야 되고 형제들에게도 문안해야 되지만 박해하는 자도 문안하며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이같이 아가페 사랑을 훈련하는 이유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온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가페 사랑을 훈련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처럼 온전하게 되기를 힘쓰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가페 사랑이 훈련되기를 원합니다. 도저히 이해되지 않지만 주님의 사랑을 받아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아가페 사랑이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땅에서 하늘을 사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사랑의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주여, 영광의 주님을 사모하게 하소서. 찬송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말씀 청종합시다. 잘 될 겁니다. 아멘.